안녕하세요. 돈불리고입니다. 어, 오늘은 코스피 오천을 돌파한 뉴스를 시작으로 어, 무너지는 원화와 괴물이 된 코스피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 오천을 돌파했습니다. 지난 삼 개월간 누가 샀고 누가 팔았는지를 한번 보니까 금융투자기관이 순매수를 했고요. 이십일조 일천억 원 매수를 했고 외국인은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개인도 순매도를 했고요. 그래서 지금은 금융투자기관이 많이 매수를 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상법 개정이 어, 이루어지고 있고 코리아 디스카운트도 해소한다는 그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자금의 흐름이 지금 부동산 강남 똘똘한 한 채를 비롯해서 이 주식시장으로 돌아가는 게 아닌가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뒤늦게 어, 약간 포모가 오는 바람에 지금 덩달아서 이 코스피를 끌어올리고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첫 번째 어, 이렇게 끌어올린 그 증거로는 이번에 상승장이 좀 자연스럽지 않은데요. 지난 일월에 국민연금 기금 운용위가 이례적으로 소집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그 코스피가 오르자 연금기관 등에서 이제 주식을 팔아서 지수를 이렇게 눌렀지만 지금은 정반대 상황이죠. 대통령이 직접 그 퇴직연금 수익률도 언급하고 기금화를 이렇게 요청을 하고, 다시 말해서 국민연금뿐만 아니라 그 여러분의 퇴직연금까지 주식시장의 부양의 땔감으로 쓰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먼저 지배구조 개선을 위해서 이 상법 개정으로 밸류업 명분이라는 걸로 지금 강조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한국은행에서 삼 년여 만에 규모 일 점 오조 원의 국고채를 단순 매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국민연금도 일월에 긴급 그 기금 운용위에서 국내 주식 목표가 있는데, 어, 실제로는 이 국내 주식 목표를 초과를 해서 결국에는 이걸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매도를 해야 하거든요. 근데 매도를 하게 되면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상승장이 약간 흐름이 끊기기 때문에 눈치를 보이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돈의 흐름을 봐야 하는데요. 한국은행이 삼 년 만에 국고채 일 점 오조억 원치를 단순 매입했습니다. 그 말이 좋아서 매입이지 그냥 돈을 찍어서 풀어냈다는 뜻인데요. 여기에 국민연금이 해외 주식을 팔고 달러를 시장에 내던지니까 환율이 떨어지고 원화는 넘쳐나는 상황인 거죠. 기업 실적이 좋아서 주가가 오르는 게 아니라 시장에 원화가 너무 많이 풀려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니까 주가가 오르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 우측에 보시면 튀르키예 화폐가 약세 속에서도 주가가 급등하는 걸 보실 수 있는데 터키와 베네수엘라의 증시입니다. 어, 정말 미친 듯이 올랐죠? 어, 저 나라 경제가 호황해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물가가 살인적으로 오르니까 현금 들고 있으면 거지가 되니까 너도 나도 주식을 사서 방어하려는 공포의 매수인 거죠. 지금 한국 내수시장 정말 좋지 않죠? 경제가 정말 박살나고 있습니다. 코스피만 이렇게 우상향한다고 해서 경제에 도움이 되지 않죠. 우리도 이런 터키형, 그 튀르키예형 인플레이션 장세에 진입할 수 있다는 강력한 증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한국은행에서 국채를 단순 매입을 하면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이 유동성이 공급을 통해서 이 오 대 그 은행에서의 그 요구불 예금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게 증시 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요즘에 예금 넣는 사람 없죠. 다들 뭐 주변에 할머니, 그 다음에 이제 심지어 우리 엄마 아빠가 뭐 주식 얘기를 하면 고점이다라는 농담이 나올 정도로 지금 예탁금이 구십오조 원이 몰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화 강세에서 약세로 오면서 실질 가치가 이제 원화 가치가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그 환헤지를 위해서 뭐 금이라든지 아니면은 달러를 매입한다든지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미 그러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있고, 어, 이 풀린 돈은 어디로 갈까요? 이 증시 대기 자금이 구십오조, 그 다음에 이제 신용이 이십구조가 있는데 차익을 실현하면 이게 서울 핵심지 아파트로 가게 됩니다. 이 코스피와 서울 아파트는 약 이 개월의 시간 차이로 후행 상관관계가 있는데, 이런 예탁금이 결국에는 수익을 내면 부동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죠. 예를 들어서 부동산 부자들은 현금도 흐름도 많을 거잖아요. 그러면 그 현금 흐름이 결국에 주식, 그 주식 시장에 들어가고 주식에서 차익 실현한 그런 차익 실현한 금액이 부동산 똘똘한 한 채의 자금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건 계속 이제 강남 삼 구의 부동산은 계속 올라가고 그 이외의 지역은 이제 그렇게 오르지 않는 이 부동산의 양극화가 계속 이어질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주택담보대출이 그 육억에서 이억까지밖에 안 되잖아요. 근데 강남 삼 구 같은 경우에 특히 뭐 반포나 구정 같은 경우에는 현금 부자분들이 지금 계속 신고가를 내고 있죠. 매매 건수는 확연히 줄었습니다. 십 십오 대책 이후에 확연히 줄었지만 한 건 한 건 그 매도 매물이 나올 때마다 신고가를 찍고 있는 이유는 매도자들이 일단은 매도를 하지 않고요. 근데 매수자들은 대기 매수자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나오면 그냥 사는 거예요. 호가대로. 신고가가 계속 찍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세금이 계속 이제 오를 가능성이 높고, 그렇게 되면 유동성이 공급이 되고 원화 가치가 하락이 되면서 그 자산 방어를 위해서 또 집값 명목으로 이렇게 무한 루프가 돌게 되는데, 과거에 그 둔촌주공 때도 대출 규제 좀 풀어주고, 그 다음에 레고랜드 사태 때도 유동성 공급을 했었죠. 이렇게 큰 정부가 그 시장에 개입을 하면서 끊임없이 부동산 불패 신화를 지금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는 이 주가의 랠리가 실적 베이스가 아니라 이번 정부의 약간 정책과 그 다음에 지금 갈 곳이 없는 자금의 유동성 때문에 지금 코스피가 오르는 상황으로 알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예금이 아니라 요 예탁금에 증시자금에 다 대기를 해놓은 상태죠. 어, 저도 사실 지금 엄청나게 그 많은 비중의 현금을 어, 그 비중을 두고 있습니다. 거의 육십 퍼센트 정도 어, 현금화 해놓은 상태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적립식으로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데, 미국 주식으로요. 절세계좌도 아이에스에이나 연금저축펀드나 아니면은 그 아이알피 이렇게 삼 종 세트죠. 그렇게 해서 그 절세계좌는 따로 굴리고 그 이외에 개인 계좌는 미국 주식으로 그 달러 환전해서 이제 하고 있는데, 이렇게 증시에 많은 돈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연기금에서 국내 주식 비중을 그 유지를 해야 되는 수치가 있는데, 지금 뭐 한국은행에서의 뭐 단순 매입해서 어떻게 보면 양적 완화죠. 계속 유동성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원래 밸런스를 맞춰서 그 우리 유동성을 좀 조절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약간 유동성이 엄청나게 흘러 들어오고 있다. 이 웨이브를 타지 않으면 원화 가치가 하락하는 걸 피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스태그플레이션과 자산 버블이 되면 양극화가 심화가 되는데, 실제 느끼시겠지만 반포는 평당 이억, 그 다음에 압구정은 평당 삼억을 간다고 알고 있습니다. 뭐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는 평당 일억은 기본이죠. 그러니까 제 말은 뭐 강남구에 있는 뭐 개포동이나 잠실 다 이제 평당 일억을 다 이미 찍고 일억 초반을 유지하고 있죠. 잠실 르엘 같은 경우에도 국평 기준으로 사십억에서 사십이억으로 거래되어 있고, 잠, 잠실 래미안 아이파크도 그 정도 찍고 있고요. 그러니까 요즘 웬만한 그 강남 삼 구에 재건축된 신축 아파트들은 평당 일억 이, 삼천은 기본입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난 유동성이 공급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주식뿐만 아니라 현금 부자들의 현금 부자들의 부동 똘똘한 한 채에도 가고 있기 때문에 양극화는 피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책이 만드는 방향의 이제 흐름을 타야 되는데, 첫 번째로는 그 우리가 이제 원화 가치가 떨어지니까 요거를 그 달러나 아니면은 금 등으로 해서 일단은 우리가 원화 가치의 가치를 하락할 수 있는 걸 헤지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국내 주식의 뭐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계속 정부에서 밀어준다라고 하면 굳이 여기에 돈을 안 넣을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현금 단기성을 십 퍼센트 갖고 있고, 서울 핵심지에 삼십오 퍼센트가 이제 내 자산의 삼십오 퍼센트가 서울 핵심지의 부동산 해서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rebalancing하는 식으로 앞으로는 돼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원화 가치가 계속 떨어지면 떨어지는 것만큼 부동산 가격이 싸지는 거거든요. 외국인 입장에서는. 그러면 뭐 외국인들이 와서 한강변에 있는 아파트 좋네? 근데 원화 가치가 떨어졌어요. 그러면 떨어진 만큼 싸게 살 수 있는 거거든요. 뭐 지금은 뭐 외국인들도 토허제가 적용이 돼서 그 실거주 조건이 좀 빡세져 가지고 어 허가가 많이 안 나는 경우가 있긴 한데, 그래도 이 외국인 입장에서 이렇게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우리 그 자국민 입장에서는 좋을 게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정부에서 이 주식을 엄청 밀어주겠다라고 하는 것을 흐름에 좀 어느 정도 그 타야 될 것 같다라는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어, 반디클 이제 반포의 그 재건축 단지죠. 지금 반디클 같은 경우에도 국평이 들어가려면 예상으로는 삼십이억 정도가 들어갑니다. 뭐 분양권 예를 들어서 삼십억에 뭐 취득세랑 인테리어 공사비 하면 현금 삼십이억이 필요한데 그 중에 이억밖에 대출되지 않습니다. 현금이 삼십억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 대출 제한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양극화가 펼쳐지는 거죠. 이천이십육 년에 또 갈 곳이 청약단지가 어, 그 분양가 상한제 포함해서 어, 포함되지 않는 지역도 있는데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반디클 방금 소개한 디에이치 클래스도 있고 잠원동 쪽에 서초구 쪽에 좀 많아요. 뭐 오티엘 반포, 아크로 서초. 그래서 제가 한 표로 이제 정리를 해 놓았는데, 정말 나는 그 인플레이션 헤지를 위해서 부동산은 꼭 사야겠다. 그렇게 하면 비규제 지역을 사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뭐 지금 뭐 영등포라든지 서대문 되게 많은 단지들이 이거 여기에 나와 있는 거 말고도 비규제 지역은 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표적으로 제가 두 개만 넣은 거고, 분양가 상한제는 이제 로또 분양이라고 해서 이 분양가 상한이 걸려 있어서 이제 시세, 시세대로 받으면 거의 뭐, 이, 뭐 이십, 이십억 시세 차익을 받는다 막 그런 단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한번 보시고 내가 정말 현실적으로 자금이 부족하다라고 하시면은 강남이 아닌 지역도 괜찮고, 어, 아니면 나는 갖고 있는 물건을 갈아타기를 하겠다, 뭐 현금을 최대한 끌어서 라고 하면은 서초구에서 이제 분양을 하는, 후분양하는 곳도 있기 때문에 양도세 중과 유예 종료도 어, 사실상 요즘 흘러가는 거 보면 거의 종료가 되죠. 이렇게 되면은 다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최고세율 지방세 포함해서 양도세가 팔십이 점 오 퍼센트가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점점 그 세금이 빡세지고 있다. 보유세까지도 올리면 또 엄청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뭐 오십 퍼센트까지, 그 원래 지금 팔십이죠. 거주 사십, 그다음에 보유 사십 해서 양도소득세 이제 팔십 퍼센트를 감면해 주는데, 그거를 뭐 오십 퍼센트까지 어만 해주겠다, 막 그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코스피가 오천까지 간 그 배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정부가 쏘아올린 코스피인데 그 파편은 서울 아파트값 폭등으로 떨어지는 것 같아서 뭐 이제 원화 가치, 화폐 가치가 좀 떨어진 터키나 베네수엘라처럼 우리나라가 되지 않으리란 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숫자에 취해서 환호하지 마시고 냉정하게 여러분들의 자산을 현황을 잘 파악하셔가지고 어 이제 본인의 현금 흐름에 맞는 투자를 하시면 어 크게 뭐 손해 보진 않으실 거라 어 생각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